아, 그냥 해? 뭔 그림인지는 알아볼 수 있잖아요. 그쵸? 반지름 1짜리, 반지름 3짜리. 그래서 이제 여기를 떠돌아다니는 게 A라는 점이고요. 여기를 떠돌아다니는 게 B라는 점이고요. P라는 녀석은 어디인지는 모르겠다. 그 말이죠. 그랬었을 때 가부터 좀 봅시다. 요게 만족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거 벡터 결과랑 이거 벡터 결과 같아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일단 말이지, 이 문제 풀 때 P라는 녀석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랬어요. 그치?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 P라는 녀석의 위치를 어느 정도 국한을 전혀 주지 않았다는 것은 사실 P를 어느 곳에 찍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말과 같아요. 그러니까 P에 대해서 전혀 제약 조건을 주지 않았잖아요. P가 완전 그냥 떠돌아다닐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이거 조건 만족시키고 이거 조건 만족시키게 만들면 된다라는 건데, P라는 녀석의 위치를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안 정했다는 걸 정해주자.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뭐 아무데나 이런 데다 잡을까? 이런데 P 좀 찍어놓고서 이렇게 해볼까? 그냥 OP라고 한 겁니다. 이거 P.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P라는 녀석의 벡터가 잡혔다고 봐봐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하나 예시로 놔본 거예요. 됐니? 예시로 하나 잡아보고 이거에 맞춰서 A랑 B가 어떻게 펼쳐져야 되는가라는 걸 분석해 보겠다는 거야. 가를 보면은 이 P라는 벡터에다가 OP에다가 OB 벡터를 내적한 결과와 저거 내적한 결과가 같대요. 그럼 뭔 얘기일까요? 그림으로 생각해 보면은 결국 이제 이 녀석에 대해서 수선의 발 그은 거, 수선의 발 해가지고 그 나온 그 사이즈, 그게 동일하다 그 얘기잖아. 괜찮아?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에 B가 있었다. A는 이런 데 잡아주면 되겠지. 괜찮니? 이런 데 B가 있었던 거야. 그럼 이런 데 A가 있어주면 이거에 3배를 해주면 얘가 되고, 물론 이쪽으로 잡아줘도 되고, 그치? A 이렇게 잡고 B로 잡아도 되고, 하여튼 그런 상황. 결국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같은 이제 그 방향 반대로도 상관없고 한번 그런 모양이다. 이해는 되죠? 뭔 소리인지? 자, 그 다음 나를 볼게요. 이 상황에서 뭐라고 했냐면 PA 길이와 PB 길이 서로 제곱 제곱 더한 것이 20이라고 한정했다. 즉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에 뭔가 합 같은 녀석이, 물론 제곱이지만 어쨌든 그 양 자체가 총량이 한정됐네요. 무한히 길어질 수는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최종적인 목적은, 그럼 이거 해볼까? 요거까지 하고 하자. PA에다가 PB를 내적했습니다. 그럼 요 상태에서 얘랑 얘 내적이죠. 자, 그럼 아까 두 가지 안건이 있었어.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 잡을 수도 있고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잡을 수도 있잖아. 그치? 위에 거 있는 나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건 사실 이 두 개가 똑같을 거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길이는 똑같을 테니까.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내적한 값이 최소가 되려면 왼쪽 가야 되겠니? 오른쪽 가야 되겠니? A 벡터가. 길이는 같은데 각도는 넓어지면 좋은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쪽으로 잡혀주는 게 좋겠네 라는 일단 생각까지 갈 수 있겠죠. 여기까지 그림으로 파악됐어요? 자, 그럼 여태까지 내려온 결론 내려보자. 이 녀석 이제 P 잡아주고 난 다음에 요것 때문에 이 A랑 B라는 녀석이 벗어날 수 있는 한계점이 있는데 가급적이면 각도를 벌려주는 게 좋겠네. 현재까지 납득? 예. 그러면 선생님 이제 나는 이게 아까 요걸 이렇게 잡았은 거야. 이렇게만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그렇잖아? 왜? 이렇게 잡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얘랑 얘. 그쵸? 예. 물론 이제 이 위로 가는 건 좀 하려면 할 수 있겠다. 하려면 하겠지만. 하여간 뭔 얘기냐면은 이 결국 이제 내적됐었을 때의 그 수손의 발의 길이라는 그 사이즈가 얘의 이제 그 Y 뭐 요 높이라고 볼 수 있었을 때 자유롭게 어느 정도 변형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데에다 잡아다 치면 아까랑 어떤 변화가 있을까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다 이런 데 한 중간쯤 잡아봅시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B 벡터고요. 더 어쨌든간 최소 만들면 여기로 잡아줘야 되겠죠. 그치? 그러면은 P라는 벡터는 여기 거리가 요 조건 맞춰주기 위해서는 아까 얘보다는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네요. 그쵸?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아까 방금보다 저 값이 더 작아져요, 커져요? 더 작아지는 거야. 더 각도가 넓어졌으니까. 그치? 각도는 넓어지고 더 이제 그 길이는 어쨌든 한정돼 있으니까요. 납득? 자, 그럼 어디까지 벌어져야 될까요? 최소값은? 직각, 평각. 괜찮아? 됐어. 타겟팅이죠.
요거라고. 그림 조금만 쳐다보고 얘가 의미하는 거를 가 분석하고 나 분석하고 저거 분석해가지고 이제 그림으로서 파악해보면 사실 접근할 수 있는 문제인 거죠. 이걸 이제 막 식으로 꾸려가지고 막 미지수 놓고 그렇게 왜 풀어? 이런 거 정도는. 자, 그럼 이제 해봅시다. B라는 녀석은 3,0이고요. 얘는 이제 마 1,0이고요. P라는 녀석이 현재 몇인지 모르니까 얘를 이제 0, y 뭐 이런 식으로 놔볼게요. 됐니? 그랬을 때 가는 일단 제끼고요. 이거 맞춘 거니까. 나가 이제 좀 중요하겠죠. Y라는 길이가 정확하게 나오겠지? 그래서 나에서 20이라는 녀석은 요거에서 요거 길이 제곱, 그러면은 1 플러스 y제곱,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제곱, 그러면 9에다가 y제곱 해주면 y는 루트 5가 나오네요. 괜찮아요? 그럼 이제 저거 최소값 구해봅시다. 자, PA 벡터는요, A에서 P 좌표 빼주면 됩니다. 마일, 마, Y인데 루트 5. PB는요, 3, 마이너스 루트 5. 계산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죠. 마 3에다가 플러스 5는 2네요. 됐니? 그러면 여기다 써볼게요. <clears throat> 얘가 2, 얘는 루트 5. 답 나왔죠? <laughs> 허무하지? 이거야.